인생과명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멸망한 거란족 어디로 갔을까? 고려의 천민으로 들어온 거란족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려거란전쟁 서경을 지키고 거란을 격파한 영웅 지채문이 등장 항복파를 참살하다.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거란 2차 침략 거란 황제라고 불렸던 성종이 직접 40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 안쪽의 내원성 이거는 거란의 성인데요. 여기서 흥화진을 공격하지만 양규가 무려 6일간을 버티며 살아남습니다. 무려 40만으로 흥화진을 공격했지만 흥화진을 점령하지 못한 거란 황제 성종은 이 흥화진 앞에 무로도에 20만을 남겨놓습니다. 이 거란의 1차 침략 당시에 80만 그거는 완전히 거짓말이고 한 6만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이때도 좀 약간 부풀려지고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데 기록상으로 20만을 무로도에 놔둔 채로 계속해서 이렇게 진격을 하다가 당시 고려 최고 권력자 강조가 곽주성 앞에 이수에서 저 거란의 세계 최강의 기병 전력을 갖춘 거란 요나라의 20만 병력과 대외전을 하겠다고 검찰을 준비했다가 이 20만 대 우리 30만 고려 30만 병력이 어떻게 이길 수 있냐라고 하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었고 고려 3대왕 정종 때 관군 30만이 조직이 되었고 그 30만이 이래저래 고려 지방군 주영군 군의 모태가 되었고 당시 강조가 지방에 있는 주영군가에서 다 긁어모은 농민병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요나라 성종이 이겨버립니다. 강조는 잡혀서 체포당해 참살당합니다. 거란군이 삼수채에서 강조 30만 병력을 무너뜨리고 강조를 사로잡아 죽였지만 통주성 공격에는 실패합니다. 지금 거란군은 강동육주 중에 제대로 된 성을 제대로 하나도 공격을 못하고 공성전에서 다 실패하고 있고 곽주성 역시 흥화진처럼 내버려 두고 거란군은 곽주로 진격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곽주성 성주 조성이란 놈이 도망을 가버리고 처음으로 거란이 강동육주 중에 큰 성 하나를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곽주성을 보급기지로 삼은 거란군은 이곳에 6천 병력을 남겨놓고 청천강을 건넙니다. 당시 겨울이다 보니까 강들이 다 얼어있기 때문에 강을 건너는 건 쉬운 일입니다. 그리고 영주를 공격하는데 영주의 성주로 있던 성주가 조선시대는 안주라고 불리는 것이고 이게 안북 도호부 고려는 도부 팔목 기본적으로 고려의 지방제도는 오도와 양계인데 그 오도와 양계 안에 군사적으로 중요 요지의 사도를 설치하고 행정 요충지에 팔목을 설치합니다. 사도호부 중에 가장 그 권한과 기능이 강했던 게 안북 도호부입니다. 안남 도호부, 안서 도호부, 물론 여진과 싸우는 태백산맥 동쪽에 안변 도호부가 있지만 해안가이고 실은 가장 중요한 도호부가 안북 도호부 바로 영주입니다.
영주성 이 서경은 서북지방의 행정과 모든 정치 군사 기능을 관장하는 곳이라면 이 영주성은 서북지역의 가장 중요한 군사 도시입니다. 근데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을 가버리니 영주가 털려버리는 건 고려 입장에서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숙주까지 쉽게 털립니다. 자, 그럼 이제 남아있는 건 뭐예요? 서경을 빼앗기게 되면 실제로 서경과 개경 사이에는 평야가 상당히 많아요. 개경 바로 앞에 전초기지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서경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되는 거고 누가 뭐라고 해도 서경을 빼앗기면 이제 개경은 바로 코앞입니다. 이 서경 전투가 시작이 되는 거죠. 물론 조선시대로 가서 정묘호란과 후금이 침략했던 정묘호란, 그 다음 청나라가 침략했던 병자호란과 비교하면 정묘호란 때는 압록강을 건넜던 아민의 3만군이 이 안주성을 점령할 때까지 한 8일 정도 걸렸는데 후금 병자호란 때 청나라는 개성까지 4일 만에 내려와 버리죠. 임경업 장군이 지키고 있는 의주를 피해서 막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이 거란의 2차 침략 요나라 성종이 이 서북지역 고려의 전초기지에서 40만 대군이 발이 묶였던 걸 교훈 삼아서 훗날에 후금이 침략했던 정묘호란과 청나라가 침략했던 병자호란 때 침략군들은 다른 전략을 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경 근처까지 가서 서경 앞에 중흥사란 절이 있습니다. 고려시대는 숭불 정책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스님에 대한 대우가 상당했습니다. 고려 왕들은 자식을 여러 명 낳게 되면 그 중에 자식 한 명은 무조건 왕자를 스님으로 만든단 말이죠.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스님이 의천 스님인 거고, 중사에는 굉장한 무술을 수련한 스님들도 많았는데 결국 이 중사가 털리면서 이제 중사에 불이 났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여러분, 중사의 탑도 무너지고 건축물들이 전부 다 불타고 불길에 서경까지 다 보인단 말이죠. 이때 서경 주민들의 공포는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중사가 요나라 성종이 이 근처에 진을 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서경성 안에서는 싸우자 싸우지 말자 항전파와 항복파가 대립을 합니다. 근데 당시 서경의 유수가 누구였는지는 정확히 알 길이 없습니다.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서경의 부유수인 인물은 완벽하게 기록이 나옵니다. 근데 이 부유수 원정석이 항복을 주장했다는 건 항전파 싸우자고 했던 사람들을 당시 부유수가 먼저 제거한 거 아닌가라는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석하기에 따라서 이 원정석은 어찌 보면 서경 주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인물이다. 그렇다면 당시 서경의 책임자 유수는 중앙에서 파견된 고위 관료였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개경에 잠깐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개경에 있는 현종 입장에서는 흥화진이 어찌 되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강조가 삼수채 전투에서 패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충격이어서, 그리고 영주와 숙주까지 점령당했다는 이야기를 듣는 입장에서 만약에 서경을 빼앗기게 되면 개경까지는 지척이고 그냥 막 달려 내려오기 때문에 현종 입장에서 서경을 방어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서경에 보낼 수 있는 군대가 없지. 30만 병력이 삼수채에서 강조와 함께 패배를 했지만 30만 명이 다 죽진 않았습니다. 거란이 죽였던 고려 군대가 한 3만 명 정도 되는 걸 보고 있으면 27만 명은 패잔병이죠. 그 패잔병들이 여기저기 성에 들어가 있지만 이들 가지고 거란의 주력을 요격하기는 힘든 거고, 또 거란 군대가 지금 서경에 더 가까이 있는데 후방의 군대를 빼가지고 거란의 방어선을 뚫고 서경까지 들어와서 방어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고, 그럼 누굴 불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서북면하고 동북면이 있습니다. 이 서북면은 거란과 싸우는 고려 군대들이고 동북면에 있는 군대는 여진과 싸우는 군대입니다. 당시 고려는 여전히 여진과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여진과도 끊임없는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동북면에 도순검사가 탁사정이라는 인물이 있었고, 그 다음 당시 고려의 중랑장 지채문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둘에게 현종이 명령을 내립니다. 일단 여진이 국경을 넘어서 침략하더라도 그건 몇천 명 수준일 테니까 내려오라고 합니다. 여러분, 서경으로 누가 왔다고요? 지채문이 왔어요. 아니 근데 지채문이 서경까지 왔는데 서경 부유수 원종석이 성문을 안 열어줘요. 미쳐버리죠. 근데 조작이라 인물이 지채문에게 성문을 열어줘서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경 앞에까지 왔던 거란 성종에게 항복 문서가 왔겠죠. 현종이 머리를 쓰는데요.
이제 서경을 도륙하지 말고 그 지역의 백성들을 약탈하지 않고 그대로 계시면 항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에게 친조를 하겠다. 내가 당신 앞에 가서 무릎을 엎드려서 절을 하고 당신의 신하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거란 황제 성종 입장에서도 이게 너무나 바라는 일이잖아요.
서경을 약탈하지 말거라. 그리고 서경이 항복을 하거라. 너희 왕이 항복했다고 알리거라.
그래서 실제로 삼수채 전투에서 강조의 부하로 패했던 장수 중에 노이라는 장수를 유경이라는 신하와 함께 이 서경으로 들여보냅니다. 들여보냈더니 원종석이 대접을 잘해주고 부유수 원종석이 항복하겠다는 그런 상황인데 지채문이 들어간 거예요. 지채문이 들어가서 봤더니 원종석이 항복해서 거란의 개가 돼버리고 노이라는 장수를 대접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채문이 아무리 무력이 세도 기본적으로 서경의 주민들은 원종석을 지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경 주민들 입장에서는 동북면에서 군대를 끌고 온 지채문은 이방인입니다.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고 실제로 서경이 항복한다고 하면서 배신자 노예 거란의 사신 유경이 빠져나가서 요나라 성종에게 알리려고 할 때 서경 성문 앞에 지채문이 부하들을 숨겨놓고 있다가 저들을 사정없이 죽여버립니다. 그래놓고 항복파와 항정파가 서경에서 계속 대립하고 있을 때 동북면의 도순검사 탁사정이 대군을 이끌고 평양성에 들어옵니다. 상황은 반전되어 이제 항복파 죽어야죠. 거란의 사신을 죽이고 항복파들까지 동북면에서 온 지채문과 탁사정이 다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이 대도수란 인물은 거란의 1차 침략 때부터 싸웠던 발해 대광현의 자손이고, 그러니까 발해의 왕족 출신 이 대도수는 당시까지도 발해 유민들을 이끌었다고 보고 있는데 이 대도수가 동북면에 있다 왔는지 아니면 청천강 지역에서 전투를 하다가 패잔병이 돼서 서경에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항전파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서경은 외부에서 들어온 항전파들에 의해서 이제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제 와서 항복해봐야 거란 황제 성종이 이제 용납하지 않는 분노가 치미는 상황이야. 더군다나 이렇게 다 점령하고 여기까지 내려와 있었던 요나라 성종이 개경 태수를 내려보내면서 을름이라는 장수에게 3,000 기병을 보냈다는 기록도 나오고 1,000 기병을 보냈다는 기록도 나오는데, 이 서경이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한 요나라 황제 성종은 한기에게 200명의 기병을 줘서 항복을 다시 한번 알아보라고 했는데 200명 한기의 기병을 지채문이 100명 기병은 죽여버리고 100명은 사로잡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적의 기병 200명을 잡으려면 아무래도 보병으로는 힘드니까 당시 고려도 최소한 몇백 이상의 기병이 있어 가지고 지금 한기 병력을 완전히 소탕하고 실제로 한기의 200 병력 중에 100명은 포로로 잡아가지고 거란군들을 고문을 했더니 아, 흥화진이 살아있네, 그리고 영주 철주가 살아있고 통주도 살아있네라고 알게 된 겁니다. 사기 만방에서 서경 주민들 다독거리고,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여기서 요나라 성종이 개경의 태수로 보냈던 친구와 을름이라는 장수 기록에는 3,000 기병까지 나옵니다. 이거요, 서경 바로 위에 임원영이란 곳에서요, 그 3,000 기병을 전멸을 시켜버립니다. 이 임원영 전투는 탁사정이 합니다. 동북면 도승검사 탁사정이 법원이란 스님과 함께 전투를 하고 그 스님은 그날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3,000 기병을 깼으면 당시 고려 기병도 상당히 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문제는 이 서경성이 안에 갇혀있지 않습니까? 왜냐?
그만큼 지채문이나 탁사정이 조금 자신감이 있었나 봐요. 여진족과 워낙 기마전으로 싸웠던 기병을 이끌고 있기에 소수의 기병이긴 하지만 거란족과 게릴라전을 전개할 만하다라고 생각해서 무력 100 지채문은 서경성 밖으로 나갑니다. 나가서 적을 쫓는 과정에서 어디까지 가냐면 중사도 되찾아요. 마탄 지역까지 갑니다. 근데 마탄 지역에서 매복에 있는 적에게 당해서 지채문조차 이제 생사를 알 수 없게 됩니다. 서경에 있는 동북면 도순 검사 탁사정이 조금 겁을 먹기 시작합니다.
지채문까지 죽었단 말인가? 그럼 우리는 이제 막을 수 없단 말인가? 만약에 요나라 성종이 와서 서경성을 제대로 포위하고 공격하면 막을 수 있단 말인가?
실제로 진짜 언제부터 이렇게 공포감이 도순 검사 탁사정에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탁사정이 발해 유민을 이끌고 있었던 당시 고려 대장군 대도수를 부릅니다. 거란의 병력이 절 옆에 성종과 함께 있는데 탁사정이 대도수에게
장군은 성문 동쪽으로 나가서 적을 교란하라. 그럼 여기 적이 있는 거란군들이 와 적이다 하고 출몰할 때 내가 대군을 이끌고 성문을 나가서 거란의 황제 성종을 잡겠다. 대도수는 미끼가 되어다오.
라고 명령을 합니다. 대도수는 죽음을 무릅쓰고 그 작전을 감행하겠다고 하고 성 밖으로 군사를 이끌고 나갑니다. 그러나 탁사정은 대도수의 군사들을 사지로 몰아넣고는 자신의 군사들과 도망을 쳐버립니다. 비겁한 탁사정의 농단에 대도수는 거란 황제의 대병에게 사로잡히고 맙니다. 자, 이제 서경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서경성 유수가 있었는데 중앙관료인 원종석 부유수가 항복파가 항전파 유주지사를 먼저 죽였습니다. 그런데 지채문과 탁사정이 오면서 서경을 이끌었던 원래 서경 사람들이었을 것 같은 호족들 원종석을 비롯한 이 항복파들을 죽였습니다. 그럼 동북 세력이 와서 서경을 지켜보겠다고 했죠. 근데 지금 탁사정은 이렇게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지채문은 마탄가 가지고 죽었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발해 유민을 이끌었던 대도수가 사로잡혀 버렸는데 서경은 누가 지켜. 그런데 서경은 항복할 수도 없어. 이제 항복하면 기존의 라인들 소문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애 어른까지 잔인하게 죽여버려 싸우자니 젊은 장수들 연대장 이상은 다 죽었고 대대장급 장수들이 조원과 강민첨 이런 장수들만 모여있는데 이 조원과 강민첨이란 장수는 나중에 귀주대첩 때까지 굉장한 공을 세우는 장수들입니다. 조원을 평양성 유수격으로 스스로 그렇게 유수라고 생각하고 용감하게 막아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조원과 강민첨이 서경 평양 주민들과 몇 날 며칠을 싸웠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많이 싸워봐야 하니 3일 적게 싸웠으면 하루 이틀밖에 안 싸웠을 수도 있습니다. 항복을 종용하고 거란군이 포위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여간 서경성은 점령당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거란족 입장에서는 청천 날벼락 사건이 벌어진 것인데요. 자신들이 그래도 제대로 된 유일한 보급기지가 곽주, 영주, 숙주인데 곽주에 6천 병력 남겨놓고 무로대에 있는 병력도 여기 20만 있는데 뭐 20만 중에 몇만은 살짝 뒤로 빠졌는지도 모르겠지만 더군다나 여기는 군량 보급 기지대 후방인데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나타나서 이 곽주성을 작살을 내버리고 거란과 고려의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인생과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그리고 명언 건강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